2018년 5월 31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정신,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두껍고 모양 없는 나무는 자신이 감탄스러운 조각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조각가의 칼에 자신을 결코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애정어린 창조주에 의해 완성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어떤지에 대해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주님께 숨김없이 당신의 느낌들을 나눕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드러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가난한 이들의 복음서라는 별칭으로 불리기도 하는 루카 복음서 안 성모님의 마니피카세는 가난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을 바라보시는 하느님의 시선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가 이런저런 실수를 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비교적 초대교회부터 놓치지 않고 꾸준히 따라가고 있는 것은 가난하고 소외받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는 하느님의 시선입니다.
웰빙을 추구하길 바라는 지금의 중산층 교회와는 다르게 가난한 사람들이 넘쳐나는 상처받은 교회를 원한다고 말씀하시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시선은 성모님의 마니피캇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시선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당신은 가난하고 소외받은 형제자매들 가운데서 지금도 생생히 살아가고 계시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늘 관계를 맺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 자신의 웰빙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말씀의 은사는 아주 놀라운 선물입니다. 제가 이 선물을 선한 마음으로 사용하게 하시고 날카로운 말과 상처 주는 말, 그리고 화난 채로 내뱉는 말을 하는 데에 더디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늘 당신과 함께 대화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말씀의 은사를 내게 주신 분께 지금 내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